이번 임무는 배드키드 세력의 소탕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을 적대하는 체리블라썸 세력 맞을까요?
그놈들은 끝까지 인간을 추급하려는 악당들이야. 애초에 인간과 베시의 전쟁은 서로를 이해하지 않아서 생기는 참사이지. 서로서로 이해하려 했다면 이렇게 서로 사랑할 수도 있을 텐데.
응? 누구 하나가 아니라 서로가 행복해지는 게 좋아.
이제
그렇군요. 그, 조금 잘 어울리세요.
를 알라고. 이제 다 필요 없네. 이 정도냐?
모두 준비해. 강력한 배드키드의 엘더가 네 앞에 있어.
이제 알겠습니다. 필요 없어.
꽤 위험한 적인가 보군요.
엘더는 체리블라썸의 대장격인 존재야. 인간을 비유하자면 한 마을의 촌장님 정도려나? 엘더를 처치한다고 모두 끝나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분명 우리 굿키드가 훨씬 유리해지는 건 틀림없지.
당연히 굿키드 쪽이 유리해지면 우리도 나쁠 건 없지. 이번 기회에 반드시 처리해줬으면 좋겠어.
이제 다 필요 없어. 비켜! 하지마. 없, 없, 대박. 이 정도냐? 덤벼봐. 자, 가자. 이제 다 필요 없어.
비열한 굿키드 녀석들. 이렇게나 인간을 많이 끌어들이다니. 너희는 가축으로 삼던 것들에게 고개를 숙일 정도로 자존심이 떨어진 거냐?
너야말로 정신 차려야 돼. 인간이 가축이라는 사고방식부터 잘못된 거야. 인간과 배시는 함께할 수 있어. 그 사실을 우리가 직접 증명할 거야.
<laughs> 우리의 진정한 사랑의 힘으로 말이지.
지금은 사랑이 아니라 저희의 힘으로 증명하는 것 아닌가요?
<laughs> 앞으로 더 떠들썩할 것 같네요.
비켜! 어, 슬려! 제가 들고 온다고! 어, 이제냐? 내려봐. 어, 뭐라고?
그, 젠장, 이대로 잡힐 수는 없어!
아, 놓치면 안 돼! 엘더는 날개를 펴서 하늘로 도망갈 수 있어!
이미 늦었어!
아, 날아가 버렸다.
그래도 모두 수고 많았다. 좀 아쉽지만 엘더를 쉽게 이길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았지. 다음엔 반드시 잡는다. 그 마음만이면 충분하다.
사성삼림의 세 번째 숲, 하이츠라고 한다.